탄자니아 뉴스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저에게 메시지도 많이 주고 계시고 댓글로도 많이 걱정을 남겨주시더라고요. 현재 탄자니아는 지난 시월에 있었던 대선과 총선 이후에 반정부 시위가 폭력 소요 사태로 번지면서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저 역시 지금 막 탄자니아를 떠나왔기 때문에 또 거기에 있는 친구들 또 지인들이 많이 걱정되기도 하고 연락을 남겼으나 한 며칠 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부터 이제 연락이 오기 시작했고요. 지금 현재 탄자니아는 여행 삼 단계 경보가 발령이 된 상태이고요. 사 단계 발령은 지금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탄자니아에 오래 있었던 친구들도 하는 말이 이런 사태는 처음 본다고 이야기를 하고요. 군인들이 골목마다 동네마다 돌아다니면서 공포탄을 터뜨려서 밖에 나오지 못하게 하고 있고, 또 인터넷은 끊어진 상태여서 거의 일주일 동안 인터넷 없이 집에서만 머물렀다고 합니다. 당연히 학교, 회사, 그리고 가게들은 문을 닫은 지 오래고요. 셧다운 상태로 거의 일주일째 보내고 있습니다. 공항 쪽으로 가는 길은 모두 폐쇄가 됐고 그쪽으로 가는 길일수록 더욱 시위가 격렬하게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인터넷이 풀린 시점으로부터는 조금씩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사상자가 뭐 칠백 명 이상이다, 팔백 명 이상이다, 어떤 사람은 천 명 이상일 것이다 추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탄자니아에 있었을 때 상황을 전하자면요. 대선 일 년 전부터 굉장히 민감한 분위기였습니다. 뭐 크고 작은 선거 기간에도 총을 든 군인이 시내 전역에 깔리는 등 굉장히 긴장된 상태를 보였는데요. 대선이 치러지고 나서 이 정도의 대규모 사태가 벌어질 거라고는 저도 예상 못했습니다. 어제 이제 겨우 친구와 연락이 닿았는데 동영상을 전송하거나 그런 일들은 아직 막혀 있고요. 메시지만 주고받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더 이상 여기서 사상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고요. 얼른 이 사태가 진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제가 또 탄자니아로부터 소식을 듣고 전해드릴 소식이 있다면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